오랜만이네.
응.
하고 싶은 말이라도 있어?
페스티벌은 안 나간다더니.
뭐, 마음이 바뀌었어.
혹시 내가 나온다고 해서 온 거야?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에 입을 닫아버리는 건 여전하네. 그럼 이건 어때? 내 무대 의상 혹시 봤어? 아니면 내 대기실에 누가 들어오는 거라도. 우리 대기실이 가까우니까 넌 봤을지도.
하, 너도 내가 했다고 생각하는 거야? 남의 말에 휘둘리는 건 여전하네.
난 그냥 공연을 제대로 올리고 싶을 뿐이야.
무대 의상 같은 거나 신경 쓸 거면 락은 뭐하러 하겠다고 한 거야? 팝스타 생활이 지루해졌어? 아니면 이제 더 이상 새로운 걸 할 게 없나? 노래할 수만 있으면 상관없다며?
블랙 레모네이드 맛 쿠키! 큰일 났어! 피크가 없어졌어!
안녕, 베이스맛 쿠키.
샤이닝 글리터 맛 쿠키. 오랜만이다.
나 피크 많아. 내 거 써.
그냥 피크가 아니야. 행운의 레몬 피크가 없어졌다고!
아, 그런 것 좀 믿지 말라니까. 가서 찾아보자.
블랙 레모네이드 맛 쿠키. 아까 내가 했던 말은 그냥...
공연 잘해.
아...
분명히 다 찾아봤다니까? 근데 없어졌다고!
그러니까 들고 다니지 말고 베이스 케이스에 잘 넣어두라고 했잖아.
행운의 피크가 뭔지 모르는 거야? 들고 다녀야 효과가 있지. 아, 처음으로 나오는 페스티벌이니까 더 잘 챙겨서 다녔는데. 어쩐지 누명이나 쓰고 이상한 일만 생기잖아. 이게 다 행운의 피크를 잃어버려서 그런 게 분명해. 우리 공연은 제대로 할 수 있는 걸까?
당연하지. 애초에 공연이 잘 되고 말고는 행운의 피크랑은 상관없는 거야.
그치만 너도 방금 봤잖아. 샤이닝 글리터 맛 쿠키 팬들이. 너는
어?
혹시 네가 주운 거야? 레몬 조각처럼 생긴 노란 피크인데. 그랬나? 하도 쿠키들이 많아서 기억이... 아, 그럼 분실물 보관소에 가보면 되겠다. 하고 많은 쿠키들 중에 스태프가 주웠다니 다행이야.
그게 무슨 소리야? 넌 내가 했다고 생각 안 하나 보네?
뭐, 그래도 딱히 달라질 건 없어. 우린 정해진 시간에 무대에 올라가서 정해진 setlist를 공연하면 되는 거니까.
왜 달라질 게 없어? 누군가 일부러 썸머 소다를 망치고 있다는데. 와중에 행운의 피크도 없어지고 진짜 무대에 올라갔다가 무슨 일이라도 생길 것 같다고.
어? 네가?
어, 정말? 그래 줄래?
할 수 있겠어? 밖에선 다들 나보고 무대에 못 오르게 해주겠다고 으름장을 놓고 있는데 너만 내가 무대에 오를 수 있게 도와주네. 고마워. 나도 내 음악이 좋아. 그리고 꼭 공연을 했으면 좋겠어. 행운의 피크 같은 건 나한테 필요 없지만 여기 베이스맛 쿠키는 그게 없으면 무대를 안 하고 싶은 것 같으니까 부탁할게.